거기에 맞는 도구를 내가 어떻게 붙여서 어- 활용할 것인가. 그러니까 why가 아니라 이제는 how에 대한 그 생각을 하면서 접근을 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걸로 돈을 벌어야지에 다들 엄청 지금 포커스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걸 개발을 해서 실제로 사람들이 느낄 만한 돈이 될 만한 서비스들이 이천이십육 년도에 훨씬 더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지식과 기술의 융합, 지식전파사.
에이아이 비즈니스 트렌드 이공이육이라는 참 좋은 책에서 많은 AI 도구들 그리고 tool들을 설명해 주셨어요.
음. 음.
간략하게 저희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그래도 누구나 처음부터 써볼 수 있는 걸로는 그래도 구글의 제미나이를 많이 추천드리는 이유는요.
네.
이미 익숙한 사실 플랫폼에서 거기서 하나 에이아이가 추가되는 거에 대한 거부감은 조금 덜하거든요. 그래서 검색을 했는데 그게 AI 모드로 바뀌었다.
네.
그랬을 때 한번 써볼 수도 있는 거고.
음.
그래서 이제 그렇게 조금 더 친화적인 도구부터 시작해보면 좋은데 사실 제미나이를 저희가 또 적극 권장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생태계 때문이에요.
음. 음.
그래서 사실 아까 독립, AI 독립 관련돼서도 말씀해 주셨는데 도구가 단일적으로 존재할 때 힘이 있기는 하지만 그게 오래 지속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구글 제미나이가 가지고 있는 부분은 생태계를 이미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AI 생태계라는 나무들이 심겨지면서 더 큰 숲을 이루게 되는 구조인 거거든요.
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엔비디아가 지티씨 포럼 관련돼서 엄청 화제가 됐었는데 오픈소스 모델을 엄청 많이 풀었어요, 엔비디아가.
네.
음.
근데 그 이유가 뭘까? 왜 이들이 공짜로 나눠주지?
음.
기업들한테 원래 돈을 주고 팔아야 되는데 결국에 생태계를 위해서거든요.
음. 음.
그렇게 오픈소스 모델을 많이 주다 보면 많은 개발자들이 그 소스를 가지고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보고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지피유가 필요하게 되거든요.
음.
그래서 이 하나의 계속 알고리즘 뫼비우스처럼 도는 그런 생태계들을 끊임없이 만드는 모습들을 볼 수 있는데 그걸 또 가장 잘하는 거가 구글이어서 네, 그 구글을 좀 한번 써보시면서 이들의 생태계에 조금 이제 들어가서 경험을 해보시면 에이아이와 좀 더 친해져 볼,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도 코파일럿이 많이 앱들에 integration 돼 있는 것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 두 개의 차이는 어떤 걸로 알- 생각을 하시나요?
음.
네.
사실상 그 다양한 AI 도구들, 마이크로소프트의 코파일럿이나 아니면 구글의 제미나이나 아니면은 그 외에 뭐 오픈 에이아이에 대한 어떤 그 여러 가지 AI 도구들이 이미 기술력이나 그 안에서 들어가는 도메인 지식에 대해서는 거의 이제 평준화가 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제는 유저가 에이아이라는 그 낯선 도구를 활용을 할 때에 사실상은 내가 에이아이를 잘 모르고 그리고 한 번도 써보지는 않았지만 어, 그냥 사용 설명서를 봤을 때 그 설명서가 되게 읽기 쉬운 거는 금방 따라할 수가 있잖아요.
네.
그것과 같은 구조처럼 이제 앞으로의 이 에이아이의 도구들도 유아이나 유엑스적인 것들이 좀 더 그 유저 친화적으로 갔을 때에 이게 또 어떤 큰 효과를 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도구를 사용하는 우리들의 일하는 방식은 어떻게 바뀌고 있고 바뀔 것 같으신가요?
음. 단편적인 예로 컴퓨터가 있었던 시대와 없었던 시대를 생각을 해보면 컴퓨터가 없었을 때는 뭐 말 그대로 그냥 정말 하나하나 한 땀 한 땀 글을 쓰면서 문서 기록을 했고 그 수십 장의 보고서도 다 수기로 작성을 했다면 이제 컴퓨터가 생기고 나서는 저희가 그걸 자판으로, 키보드 자판으로 입력하고 훨씬 더 많은 속도들이 붙지 않- 않았습니까?
음.
아마 그렇게 한번 그 도구로 인한 시대의 전환이 된 것처럼 에이아이 또한 지금 그 어떤 격변의 시기에 위치에 이미 놓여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이기는 한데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개인도 그렇고 기업도 그렇고 내가 지금 어떤 목적과 목표가 있는데 거기에 맞는 도구를 내가 어떻게 붙여서 어- 활용할 것인가. 그러니까 why가 아니라 이제는 how에 대한 그 생각을 하면서 접근을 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단순히 하나에만 이제 국면에서 그 하나로만 다양한 것들을 하는 시대는 지나갔고, 어, 정말 말 그대로 이제 하나부터 뭐 두세 가지, 여러 가지의 다양성을 갖고 그 안에서 조합해서 활용하는 것이 하나의 핵심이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현장에서 그렇게 변하는 방식을 혹은 변하는 어떤 직접적인 아, 이건 변화다라는 것들을 체감을 하고 계시나요?
음, 음. 음.
사실 저희가 찐 보이스를 듣는 고객사들 만났을 때 일단은 가장 어떤 변화들을 많이 듣는 것 같고요.
음.
그 다음에 내부적인 직원들의 사실 문화도 좀 달라졌어요.
네.
예전에는 티에프팀이라고 해서 하나의 티에프팀 조직 안에 어떤 궁극적인 프로젝트들이 있을 때 그 딱 한번 모였다가 사라지는 그런 팀들이 존재했는데 지금은 이런 티에프 같은 것들을 운영하는 리더가 에이아이거든요. 우리가 의도만 에이아이한테 전하면 그 에이아이가 스스로 기획 관련된 부분들의 에이제트들을 나름 피엠처럼 본인들 세, 그 세트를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기획서도 본인이 만들고 각자 업무 배-, 배분도 이제 알앤알도 분석해서 나눠주고 거기서 조율을 하는 시간을 저희는 갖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직적으로 봤을 때는 그래서 너 누가 할 거야?
음, 음, 어, 아, 아, 아.
누가 피, 너, 내가 뭐 파워포인트 만들게. 너가 이거 해.
음.
이랬다면 지금은 어, 에이아이한테 이거 시키고 우리가 이 부분에 집중하자. 그러면 누가 뭘 할래? 이런 식으로 알앤알부터 굉장히 빠르게 바뀌고 있다 보니까 지금 많은 기업들이 이미 내가 어떤 일을 할 때 단순하게 어, 옆에 있는 사람과 같이 협업해야지를 넘어서서 사실은 에이전트랑 같이 일을 하면서 티에프 조직도 이루고 어떤 목표를 같이 달성하는 그런 동료의 개념으로 같이 가고 있다 보니까 저희도 새로운 조직 문화들을 좀 경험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책에서 제가 또 흥미롭게 본 부분은 생성형 에이아이 패러독스였어요.
음.
그 개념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사실 제일 흥미로운 부분이기도 하지만 좀 안타까운 부분이기도 한데요. 젠슨 황과 엔비디아는 돈을 많이 벌고 있지만 특히나 샘 알트만 같은 경우는 오픈에이아이는 사실 돈을 많이 벌지 못하고 있는, 아직 그 투자 대비 많이 못 벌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패러독스가 존재한다, 이렇게 맥킨지가 발표를 했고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많은 기업이 피오씨 단계까지는 에이아이를 시도를 해보는 것 같은데 실제 이게 비즈니스 모델과 연결이 되는 거야? 이런 어떤 questioning을 던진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네.
아.
실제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는 조금 버블로는 이르지 않나라고 생각하는 부분은 아직 너무 초기 시장이기도 하고 기존에는 단독으로 움직였던 산업 모델이 아니라 국가적으로 움직이고 있고 이게 패권까지도 연결이 되면서 선택할까 하지 말까 할까의 문제가 아니라 생존하기 위해서 무조건
음. 음.
어.
에이아이를 하게 되는 단계에 이르는 게 이천이십오 년도였고 아마도 이천이십육 년도는 이걸로 돈을 벌어야지에 다들 엄청 지금 포커스가 되어 있기 때문에
네. 네. 네.
음.
그걸 개발을 해서 실제로 사람들이 느낄 만한 돈이 될 만한 서비스들이 이천이십육 년도에 훨씬 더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
책으로 잠깐 돌아오면 에이아이 비즈니스 트렌드, 여기서 짚어주신 이천이십육 년도의 에이아이 트렌드는 어떤 것일까요?
음, 무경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는 모든 산업국, 산업군과 그리고 그 기업 자체가 그동안 진짜 몇십 년씩 사, 쌓아왔던 본연의 아이덴티티를 내려놓고 이 경계가 없는 무경계 시장에 뛰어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상태입니다. 이제 최근에 그 오픈에이아이 샘 알트만도 이야기를 한 것이 본인들은 이제 더 이상 어떤 에이아이의 그 에이전트 사업 모델로만 가져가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쇼핑, 그리고 커뮤니케이션, 디바이스 이 영역까지 확장하겠다라고 공식적으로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스타트업보다 더 스타트업처럼 피벗하는 형태로 내부와 외부적인 것들을 굉장히 규모 있게 그 격변하며 좀 재편하는 시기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무경계 다음으로 이제 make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말 그대로 만들고 창조한다라는 개념으로 좀 해석을 할 수가 있을 텐데, make라는 거는 기존에 있던 게 아니라 이제 내가 이 에이아이 도구들을 활용해서 어떤 새로운 것을 상상해서 만들 것인가에 대한 개념으로 좀 접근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 make가 단순히 어, 하나의 어떤 정해진 그 정형화되어 있는 게 아니라 내가 무엇을 상상하고 그리고 상상한 것들을 어떻게 창조적으로 만들어낼 것인가가 이제 다음 스텝으로 저희는 좀 보고 있고, 이거를 하나의 대표 키워드로 좀 보고 있습니다.
그 에이아이 도입 컨설팅을 많이 하셨잖아요.
네.
그 보면은 어떤 기업은 잘 도입해서 성공하고 어떤 기업은 상대적으로 좀 덜 성공하고 기업들 있잖아요.
음.
그런 특징이 있습니까? 뭐 씨이오의 특징이라든지 직원들의 특징이라든지 그런 특징이 있나요?
음.
리더분들이 의지가 강하시거나 해야겠다, 에이아이로 뭔가 해야겠다는 의지가 있으면 일사천리로 돼요. 그리고 성공합니다, 무조건.
어, 어,
왜냐면 성공 안 할 수 없게 만들기 때문에.
어,
근데 이게 밑에서부터 올라간 아이디어로 간 경우는 일단은 저희도 제일 오래 계약까지 이어진 경우가 한 육 개월까지 걸린 경우들도 있거든요.
음, 네, 음,
네, 그만큼 그때 엄청 열심히 만들었던 최신 기술을 가, 가서, 가져다가 만들었어도 육 개월이 지나고 그게 개발돼서 나가는 거의 일 년 후는 고물이 되거든요.
네, 네, 네,
음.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빠른 변화가 있는 시기에는 사실상 밑에서 올라왔던 위에서 올라왔던 아이디어가 좋으면 빠르게 적용하는 그 사실 숨이 짧아야지 성공률이 높다고 좀 생각을 하는데, 저희가 만났던 기업들이 대부분 에이아이로 좀 성공적으로 사례가 있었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을 보면 굉장히 빠른 숨으로 변화의 그 발걸음을 맞춰 가셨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기술이라는 이야기 관점, 특히 스타트업을 운영하고 계신 부분에 있어서 인간을 염두에 두기가 어렵잖아요. 그런 어떤 노력이 혹시 있으실까요?
어, 말 그대로 에이아이라는 어떤 서비스나 이런 응용 소프트웨어를 개발을 할 때 사실상은 지금의 효율성도 있지만 그 효율성보다 더 나아가서 어떤 사람의 고유한 감각들을 넣을 것인가에 대한 고민들을 굉장히 많이 하기는 합니다. 이 안에 사람이 조금 더 편안하려면 어떻게 할까? 이거를 사람이 조금 더 수용하고 받아들이려면 어떤 측면을 좀 개선을 해야 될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실질적으로 고민을 하게 되는 것 같고요. 어, 그랬을 때 뭐 정말 주변에서 많이 듣는 질문이 에이아이로 인해서 나의 직업이 사라진다. 에이아이로 인해서 내가 설 자리가 없어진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는 것들에 대한 것도 이제 연결해서 많이 물어보시기도 하는데요. 이 에이아이의 편향성은 결국에 판단하는 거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그 에이아이의 편향성에 대한 감사를 해주는 그 영역도 결국에는 그 사람이 할 거여서 어, 지금의 그 존속되어 있는 이미 사라지려고 하는 뭐 직업군이나 아니면 그 역할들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퇴보를 하더라도 결국엔 이런 새로운 사람이 설 자리가 분명히 생기지 않을까라는 어떤 코멘트들을 하고 있습니다.
공식 질문이자 또 마지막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
네. 네.
두 대표님께 에이아이란 무엇인가?
에이아이란 저는 그 순간이동이라는 키워드가 좀 떠오릅니다. 순간이동이라고 하는 거는 눈 떠보니까 바뀌어 있고 마치 제가 여기 있다가 어떤 다른 환경으로 이동한, 순간 이동한 것처럼 저희는 매 순간순간 이 변화무쌍한 것들을 사실상 느끼고 있거든요.
음.
아무래도 현업에 있다 보니까. 그러면서도 순간 이동을 하는 그 순간에도 어, 말 그대로 이게 대체, 사람과 에이아이가 대체가 아니라 증강이라는 키워드도 같이 접목을 하고 싶은데요. 인간이 증강되는 하나의 도구의 수단으로 에이아이가 활용되는 거지 이게 대체의 개념이 아니다. 그래서 우리는 에이아이와 인간이 함께 공간을 이동하고 시간을 초월해서 이동하는 것처럼 순간 이동을 한다라는 키워드로 저는 정의하고 싶습니다.
한 명이 백 명분처럼 일할 수 있는 게 에이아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결국에는 우리가 백 인분까지는 할 수는 없겠지만 그런 포텐셜이 가지고 있는 에이아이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내가 어떻게 에이아이를 쓰냐에 따라서 정말로 에이아이로 인해 대체되는 그 한 명이 되거나 아니면 한 명에서 백 개의 어떤 포텐셜을 낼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저희는 좀 후자가 많아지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네, 오늘 대표님 두 분 말씀 들어보니까 에이아이가 우리에게 든든한 갑옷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두 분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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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